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자 담보 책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주택을 우리가 이제 매매하고 설레고 기쁜 마음으로 이사를 갔는데 계약하고 보니까 잔금 치를 때는 몰랐는데 입주하고 보니 집에 하자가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민법에서 하자 담보 책임이라는 규제사항을 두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하고 함께 이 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선 하자담보 책임이 되려면 우선 조건이 있는데요. 하자담보 책임의 성립 요건과 하자의 범위와 하자담보 책임 기간, 손해배상 청구권 행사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은 이제 어떤 걸 가지고 말을 하냐면 그 목적물의 흠이나 하자가 있는 경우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일정한 기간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 의무를 말하는데요. 그렇다면 어디까지 우리가 책임을 져야 하는지도 우리가 좀 궁금할 거예요. 보통 저희가 이제 손님들과 이제 잔금을 치르고 나면은 돈을 다 이제 받고 이제 그 집으로 들어가서 집을 확인하고 우리가 계약할 당시에는 좀 발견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에서 보면은 그 이제 뭐 방문 손잡이가 빠졌다거나 곰팡이가 생겼다거나 바닥이 찍혔다거나 인터넷 고장이라든가 이런 거를 가지고 이제 하자 담보 책임이라고 막 얼굴이 빨개져서 화가 나서 오는 손님들도 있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곰팡이라는 거는 이제 그 집에 어떤 누수라든가 어떤 원인 때문에 곰팡이가 생기지 않았다면 그 통풍이나 이런 거를 이제 관리 소홀로 인해서 생긴 것도 하자 담보 책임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선은 집을 팔 때는, 집을 사용할 때는 곰팡이가 안 끼게 잘 관리하고 이렇게 집을 파는 것도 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누수가 생기게 되면은 그 이 집에 이제 문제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윗집에서 이제 그 뭐 욕실에서 물이 새거나 이런 것 때문에 하자담보가 이렇게 생긴 이거를 가지고 하자담보 책임이냐 아니냐 이런 거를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그 윗집에서 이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하자담보 책임에서 예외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자 담보 책임은 이제 성립하려면 요건이 있는데요. 이것은 계약이 유효한 계약이어야 하며요. 계약할 당시에 하자가 있어야 되고요. 매수인이 선이어야 하고 매수인이 또 리모델링이나 수선을 하다 부주의로 발생하는 경우는 매수인의 과실이므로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하자 담보 책임의 그 날짜가 있어요. 이것을 앞날로부터 6개월이니까 이것도 유의하셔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자가 발생됐을 때는 이걸 가지고 우리 목적물을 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실행할 수 없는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하거나 목적 달성을 전혀 못할 경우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요. 계약 당시에 발견 못했다면은 매도자는 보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선 집을 볼 때는 꼼꼼하게 잘 체크하고 부분 부분 잘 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손해배상 청구 방법에는 증거를 확보했다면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서 우편에서 이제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게 가장 좋고요. 매도인이 몰랐다 하더라도 책임을 져야 하고 매수인은 증거자료를 잘 확보해야 합니다. 자, 하자담보 책임의 예방법은 아까도 제가 중간중간 말씀을 드렸는데요. 보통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누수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세월이 지나다 보면은 그 욕실 부분들이 그 이제 그 방수층이 깨져서 이렇게 하자가 이렇게 발생하게 물이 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거는 세월이 지나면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중간에 이제 리모델링이나 이런 거를 할 때도 그 욕실 부분 같은 경우는 그거를 그 위에다가 타일 위에다가 그냥 타일만 덧바르는 그런 거보다는 우선은 타일을 깨고 처음부터 이렇게 다시 이렇게 그 방수층 그 방수제를 뿌리고 나서 리모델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대개 다 인테리어 업자들한테 그 이제 욕실을 리모델링을 해달라고 하면은 그냥 쉬운 방법으로 거기다가 그냥 그 위에다 타일 위에다 덧바르기를 하는데요. 이런 거는 좀 잘 주의하셔가지고 꼭 깨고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이렇게 하면 잘 그 누수라든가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더라고요. 저희 아파트도 제가 사는 집들이 한 20년 정도 되다 보니까 거의 다 지금 그 욕실을 다 수리를 했어요. 왜냐면은 다들 그 이제 그 시기만 조금 다를 뿐이지 뭐 6개월 단위, 뭐 5층은 6개월 단위, 뭐 7층에는 뭐 8개월 단위, 우리보다 더 늦게 일찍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뭐 한 5년, 한 10년 이상 된 아파트를 들어가서 리모델링을 할 때는 그 욕실 부분을 이렇게 그냥 타일 위에 바르지 말고 꼭 공사를 돈이 많이 들더라도 그렇게 하는 것이 좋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우선은 우리가 결로로 인해서 이제 곰팡이가 발생하는데 이거는 하자담보 책임에 제가 들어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저희가 이제 그 관리를 할 때는 그 결로라는 것은 온도 차이가 많이 날 때 이렇게 발생이 많이 되고요. 그 이제 요즘 방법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제 만일에 곰팡이가 생겼을 때는 여기다 뭐 이렇게 샴푸를 바른다든가 아니면 락스로 중간중간 닦아주시고 항상 이렇게 물이 스미지 않게 이렇게 관리하는 방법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집을 잘 관리해서 서로 기분 좋은 마음으로 팔고 사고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자 담보 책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